안녕하세요. 누구나 처음은 있다 비매품의 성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위스키 입문편을 한번 찍고 그 뒤로 한 사, 오 개월이 좀 흐른 것 같아요. 폭스죠. 그래서 제 입맛이 어떻게 변하고 위스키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 후기도 좀 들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날 제가 위스키 입문편 찍을 때 남대문 던전에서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요. 정말. 이 맛있는 걸 제가 표현을 못해서 그 죄책감에 그 후기편을 만든 거예요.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자, 그러면 제 입맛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일단 그날 이후로 지금 새로 들어온 친구가 하나 있죠. 제임슨인데 아일랜드 위스키예요. 케빈이란 분이 급조해 주셔, 그 협찬을 해주셔갖고 제가 오늘 요것도 한번 맛보려고 합니다. 요게 가성비가 죽이는 술이라고 소문이 자자해갖고 캠핑 하시는 분들도 많이 드시는 술이라서, 자, 그럼 하나하나 살짝만 짚고 갈게요. 설명은 안 합니다. 이제 너무 설명 축소를 많이 들어갖고 편집하시는 편집장님께서 다 자르시더라고요. 발베니죠. 어, 싱글 몰트고 제가 그날 못 느꼈던 술이에요.
맛을 구분 못 하겠어요.
유튜브에서는 극찬한 술이에요. 꿀향이 나고 사과향, 과일향 이런 거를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게 하나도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 향이 안 나요.
근데 요거를 집에 가져가자마자 지금 비운 거 보이시죠? 이만큼. 정말 너무 맛있어갖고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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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제 사과향하고 꿀향이 나. 진짜 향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요거 이제 나이트 술, 요거 나이트 술이죠?
나이트 냄새 나고 돼지 엄마 박찬호.
얘는 뭐 그냥 뻔한 술. 그렇다고 뭐 넌 구려 이게 아니라 향이 막 여러 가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특별하지 않는, 하지만 좋은 술입니다. 요것도. 마지막으로 제가 그날 진짜 인생 술을 하나 발견했는데, 전 이 와일드 터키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이거 정말 그 처음에 버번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아서 마음에 안 들 줄 알았거든요. 독하기만 하고 오십 도가 넘잖아 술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화주지, 이게 무슨 술이야. 술에 터키가 뭐야 이게 칠면조가. 근데 이 와일드 터키가 진짜 제일 마음에 들고 요즘, 요즘도 즐겨 마시는 술이에요. 친구들이랑 지인들이랑 바베큐 할 때도 고기랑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미국 술이라 그런지 제가 또 이제 좀 나이가 있, 있고 팔십 년대생이다 보니까 저희 때만 해도 미국 게 최고였어요. 전 지금도 미국 거라면 환장을 하고 미국은 믿습니다. 그냥. 요게 이제 미국 거거든요.
네, 근데 다 중국산 사시잖아요.
미국 회사가 중국에서 만드는데 어떻게 나보고. <laughs> 의외로 터프한 술을 좋아하더라고, 성코치가. 그 호불호가 있겠지만 물론 요거 맞는 분들은 아마 버번 쪽을 많이 파실 거예요. 요 와일드 터키랑 스테이크 종류, 또 기름기 있는 종류, 그런 아메리칸식 음, 음식 있잖아요. 기름기 많은 것들 정말 잘 어울렸어요. 독주 좋아하시는 분들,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거예요. 와일드 터키 강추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가성비 좋고, 그 다음에 branded originality가 있는 거니까 요거는 뭐 branded 위스키는 그 이후, 이후, 이후로 잘 안 마셔요. 이건 나이트향.
블루 등급이나 뭐 이십일 년산 위주 그런 것들은 또 목 넘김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무시하지 마시고 요 조니워커 블루 이상부터는 팁을 드릴게요. 의외로 회하고 엄청 잘 어울려요. 발베니 요거는 그냥 맛있어요. 얘는 터프한 술, 미국적인 마초적인 성향이 강하다라면은 같이 페어링 되는 음식도 좀 거칠고 투박한 그런 것과 잘 어울리는 술이라면은 발베니는 고급스럽습니다. 좀 라벨부터도 좀 아, 심플하고 뭐 깔끔하지 않습니까? 예. 요거는 작업주로도 손색이 없고요. 좋은 분들 모시고 그렇고 좀 허세 부리기 좋습니다. 글렌캐런 제가 저번에 소개했죠. 전용잔 nosing. 아, 이거 진짜 좋아. 고급져. 많이 성숙했습니다. 입문자가 아니에요. 이제 제 느낌에는 거친 술은 아닌 것 같아요. 아주 부드럽고 향긋하고 귀족 같은 느낌의 그런 술인데, 그런지 몰라도 얘는 진짜로 견과류나 마른 과일하고 페어링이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나 어, 식사한 다음에 후식주로 많이 즐겼어요. 달콤해서. 근데 거기하고 잘 어울리는 게 다, 다, 다들 아시겠지만 요 알몬드, 예, 견과류하고 초콜릿이 같이 있어요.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진짜 이름이 알몬드예요?
L 발음이 뭐겠어? 영어 잘하시잖아요. L 발음이 뭐야? 알몬드지. 그러니까 일로 와봐. 그러면 게다가 알이 알몬드잖아요. 알. 이렇게 안주류가 유튜브나 블로그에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내 취미를 누가 왜 정해? 물론 기본기는 알고 가자 이거야. 전용 잔이 있다는 것도 알면 좋고, 그 다음에 이런 싱글몰트 계열의 위스키는 얼음에 on the rocks로 가는 것보다는 그냥 글렌캐런 잔의 본연의 향과 맛을 느끼는 게 좋다라고 기본은 되어 있지만, 아니 나는 오늘 진짜 칠링해서 먹고 싶어. 그렇다고 이 법을 따로, 이건 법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기분 내킨 대로 마시는 거예요. 대신 기본 정보는 알고 있어야지. 그래야지 더 재밌지. 기본 정보도 모르고 하면은 무식하다는 소리 들으니까 기본 정보는 다 알고 있대. 그 다음부터 즐기는 거는 어디에 얽매이지 말고, 그 다음 누가 그렇게 마신다 그래갖고 무시하지 말고, 왜 위스키를 얼음에 타먹냐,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놈아, 이런 거 하지 말자고요. 친구들하고 있을 때 한번 설명을 하다 보니까 쌍욕 쳐먹었어요. 조용히 하고 술이나 빨라. 요거 선물 받은 거니까 요거 지금 안 따면은 반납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요거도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향 나쁘지 않은데? 이건 on the, 저 이건 on the rocks로 먹을게요. 이거 무슨 위스키 on the rocks 먹는다, 먹는다 그래서 뭐 욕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무식한 거야. Cheers. 오, 이거 맛있는데? 어, 제임슨 있잖아요. 이거 가성비 진짜 괜찮을 것 같아. 난 얘보다 더 맛있는데? 오, 이 향 진짜 좋다. 내가 컨디션이 좀 좋은 거야. 그날 여시어 좀 역해서 못 먹겠어요. 앞으로 뭐, 뭐 이거 또 공언을 하죠. 낮술 컨텐츠도 한번 어디 광장시장 가깝잖아요. 거기서 낮술 입문편도 제가 낮술 할 때 지켜야 되는 것들을 잘 알려드릴 때 팁 드릴 테니까. 저 와일드 터키는 실은 진짜 요거는 고기랑은 와, 페어링 굉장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술이든 간에 페어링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울리는 음식이 있기 마련인데 위스키 페어링을 하실 때 자신이 혀에 한계를 짓지 마세요. 요거는 뭐와 어울린다 전문가가 얘기해갖고 그것만 파지 말라고. 실은 찾아보면은 어울리는 그 페어링 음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스트레이트 갈게요. 아니 위스키를 마시는데 꼭 왜 글렌캐런에 마셔야 돼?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이런 잔도 있다라고 하는 거고, 오늘은 진짜 거칠게 일하고 들어가갖고 날 좀 위로하고 싶어. 그럴 때는 점잖게 마시는 것보다 스트레이트를 한 대 탁 터는 것도 매력 있잖아요. 그죠? 지금 소, 소주잔밖에 없어 그런데 스트레이트 잔에 드셔도 돼요. 그럼 우리 너무 얽매이지 말자고요. 오늘 취지는 그거예요. 아니 봐봐. 아 미치겠어. 감독님 날 잡으라니까 빨리 광장에서 같이 한잔 하든지. 이게 오십 도짜리인데 그 이게 그냥 넘어간다고. 그 얘는 내가 끝까지 안 마시네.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리고 요거 여기 제가 소개하는 요 회사 분들 저희 영상 보실 리도 없겠지만 만약에 보신다면은 들어오세요. 여러분들이 생각지 못한 안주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특히나 요거 싱글몰트 즐기시는 분들, 저는 평소에 즐겨 먹지 않는 혐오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요게 하나 선물이 들어왔어요. 누리는 농부 무유 황곶감 반건조 곶감이에요. 근데 요게 진짜 전통 한옥 덕장에서 하나하나 손수 말리신 거예요. 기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개당 단가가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그냥 곶감 말고요, 반건조 곶감을 사세요. 음, 요렇게 포장이 하나씩 돼 있고요. 되게 예뻐요. 되게 진짜 통통하거든요. 그냥 그거하고 다르게. 요거는 진짜 육, 육질이 진짜 좋아.
오,
아, 진짜 다르다. 무게도 다르지?
네.
누리는 농부 하나하나 전통 한옥 덕장에서 벅찬 대자연을 누리며 차근차근 성장한 곶감입니다. 무유 황곶감. 괜찮죠?
네, 엄청 달아요.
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지금 구독자가 없다 그래서 향후에도 구독자가 없는 게 아닙니다. 누리는 농부 관계자님들 보시면은 얼리 스테이지, 지금 아니면 이 가격에 못해요. 오늘이 제일 싸다. 비매품은 주식이다. 비매품은 테슬라다. 누리는 농부 들어오세요. 자연 덕장에서 말린 진짜 곶감. 좋아. 어, 진짜 괜찮죠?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정말 맛있어. 아, 하나 드셔보시라니 감독님도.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좋은 분들께 위스키 선물하실 때 위스키만 선물하지 마시고 누리는 농부 무유 황곶감 선물 세트하고 요 싱글몰트 같이 이렇게 페어링해서 드리면은 진짜 아닙니까? 요렇게 선물하실 때 센스 있게 해야지 얘만 가는 것보다는 영업하시는 분들 요거 이렇게 해서 같이 나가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어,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마케팅 아니야? 발베니 코리아에서는 얘네랑 같이 협업하라고 콜라보를 하라고 내가 던져주잖아. 기획자 필요 있으면 불러주세요. 음,
와, 이거 선물도 진짜 좋겠다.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아요.
네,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곶감 싫어하는 사람도 이건 진짜 맛있어 할 것 같아요.
아, 음. 저도 곶감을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자리에서 두세 개 먹었어 내가. 싱글 몰트와 최고의 페어링을 보이는 누리는 농부 무유 황곶감.
뭘까? 이름 맞나? 진짜 기가 막힙니다. <laughs> 브랜드 뭐라고요?
누노?
내가 어 좋아! 누농 관계자님 보고 계세요? 누가 이렇게 합니까? 들어오시라고 그냥. 오늘이 제일 싸다. Like Tesla. 안주 또 추천을 하나 해드리고 싶은데 요거는 모든 술과 페어링이 좋습니다. 소주, 맥주, 막걸리, 양주, 고량주, 어쨌든 뭐 와인까지도 요런 거 요거와는 다 잘 어울립니다. 뭐 안주 고르기 힘들다, 그거 요거 놓고 드시면 돼요. 아시죠? 육개장 작은 컵, 사발면 작은 컵. 농심입니다. 오뚜기 아니에요. 클래식입니다. 클래식. 다른 안주가 비빌 수가 없습니다. 적당한 안주가 떠오르지 않는다. 나 오늘 좋아하는 이성과 술자리를 갖는다. 그럼 요건 반드시 필수로 챙기세요. 다른 안주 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왜 들고 왔는지 아시겠죠? 농심 관계자분들, 구독자 서른여섯 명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위스키를 계속 모으기 시작할 건데, 요 collecting하는 하는 재미가 저한테 큰 게, 저는 좀 이렇게 세련되고 예쁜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디자인적으로. 근데 얘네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영어로 가득하고요. 영어로 가득하면 일단 이쁩니다. 미국 건 다 좋거든요. 꾸준히 예쁜 걸 위주로 어, collecting을 할 예정이고요. 위스키 입문에서 위스키를 취미로 가지시는 분들께 꼭 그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페어링이 좋은 안주를 찾는 것도 취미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걸 놓치지 마세요. 전문가분들 의견은 한 번만 따라가시고 어 이런 맛이구나 하시고 페어링을 여러분께서 직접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노트도 하시고 친구한테 추천도 해주시고 게시판에 추천도 해주시고 뭐 카페가 있다면은 여러분만의 페어링을 어, 찾아가는 것도 어, 위스키 취미를 가지시는 분들에게 큰 재미의 한 축이니까요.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 한 어디에 갇혀 계시지, 계시지 마시고 꾸준하게 술 드시면서 재미를 한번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그 위스키 후기편은 좀 마무리를 하고요. 앞으로도 위스키 말고 다른 좋은 취미 그리고 좋은 술과 어, 안주의 먹방 이런 것들 위주로 찾아뵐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
흉해.
그쵸.